얼마 전까지만 해도 뱃길이 아니면 닿을 수 없었던 땅. 사람의 손을 타지 않은 덕분에 칠게며 농게, 짱뚱어까지 수많은 생명을 길러낸 청정갯벌이 살아 숨쉬는 섬, 신안 증도. 갯벌의 풍부한 영양, 태양과 바람의 보드라운 손길. 거기에 섬 사람들의 정직한 땀방울이 빚어낸 자연의 보석이 영글어가는 것. 시간마저도 쉬어가는 섬, 신안 증도입니다. 이천십 년 봄, 사옥도와 증도 사이 증도대교가 놓이면서 뭇과의 거리가 가까워진 섬. 때묻지 않은 자연을 품은 증도에선 천혜의 자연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섬 전체를 금연지역으로 지정한 섬. 증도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금연을 알리는 상징물이 섬에 도착했음을 알립니다. 섬에 들어서기 전 꼭 거쳐야 할 관문이 하나 있는데요. 다른 섬과는 달리 섬 입구에 있는 매표소. 청정의 섬을 지키기 위한 천 원과 쓰레기 봉투를 맞바꾸면 본격적인 증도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끝없이 펼쳐진 리아스식 해안과 새하얀 모래사장으로 둘러싸인 증도. 그 천혜의 자연 속 세워진 리조트가 연간 칠십팔만 명의 레저 관광객들을 이끕니다.
예, 처음에는 이게 증도라고 하기 전에 예, 시루섬, 앞시루, 뒷시루 그랬어요. 여기가 이제 물이, 물이 올라왔을 때는 쫙 잠겼다가 물이 빠지면 시루같이 쫙 빠져버리거든요. 그래서 시루섬입니다. 요즘은 이제 그 증도가 그런 대로 그 간척을 해가지고 대다수 이제 그 농경지로 해가지고 그 벼농사를 많이 짓는데, 예전에는 이제 어업을 한다든지 이제 그렇게 많이 했죠.
물이 밑빠진 시루처럼 스르르 새나가 버린다 하여 이름도 시루섬이라 불렸던 섬.
때문에 바다가 전부였던 섬 사람들은 앞시루와 뒷시루를 뚝으로 연결하고 농사지을 귀한 땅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지난 천구백칠십육 년 오랜 섬사람들의 삶의 터전이었던 바다는 마치 자기를 다시 바라봐 달라는 듯 육백 년간 바다 깊은 곳에 숨겨두었던 해저보물 이만 삼천 점을 내놓으면서 다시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바다 위 보물섬 증도가 전하는 신비한 이야기를 따라 섬의 남쪽으로 향하면 해당화가 많이 핀다 하여 이름 붙여진 섬 화도를 만날 수 있습니다. 드라마 고맙습니다의 촬영지로 사람들에게 알려진 화도. 세트장으로 이용되었던 민가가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어 무사람들을 불러들이는데요. 하지만 사람들의 발걸음을 잠시 잡아두는 곳이 있습니다. 증도와 화도 사이 천혜의 자연이 잘 보존된 갯벌공원. 이곳에서 칠게며 짱뚱어 등 작은 갯생명들의 이야기를 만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증도는 자연 생태계가 잘 보존되어 있는 곳 같고요. 그러니까 세계 유네스코가 지정한 슬로시티만큼 천천히 걸어다니면서 자연 환경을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섬인 것 같아요.
갯벌 오염의 척도로 불리는 짱뚱어를 쉽게 만날 수 있는 곳. 증도에는 유난히 짱뚱어가 많아 이름 붙여진 짱뚱어 다리도 있습니다. 때 묻지 않은 자연으로 이천칠 년 세계 유네스코에 지정된 증도 갯벌. 오랜 세월 바다만 바라보고 살아온 증도 사람들에겐 귀한 삶의 터전인데요.
그 전에 그 좀 먹고 살기 힘들 때, 힘들 때, 예, 일종의 사람들이 갯벌에 나가서 맨손 어업 해가지고 잡아먹고, 또 배를 타고 풍선 타고 나가서, 예, 민어나 병어 잡아가지고, 어, 그걸로 해서 생계도 하고, 예, 그런 게 있는데, 특히 하나가 유명한 것은 우리나라에서 천일염을 최초로 비금도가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증도에서 두 번째로 여기서 그 천일염을 하게 됐죠.
그 귀한 땅 갯벌 위로 천구백사십팔 년 처음 염전이 들어섰습니다. 평양감사보다 소금 장수가 낫다 할 정도로 귀하디 귀했던 바다의 보석. 소금이 영글어가는 곳.
여기서 이제 염전 있잖아요. 염전을 처음 볼 수 있고 바다가 좀 이러면 민물 같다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바다는 이제 푸르고 깨끗하고 파도가 셌는데 여기는 그냥 갯벌, 넓은 갯벌 처음 봤어요. 재밌었어요.
지난 천구백오십삼 년 간척 사업이 이루어지면서 증도에는 여의도 크기 두 배의 단일 염전이 만들어졌는데요. 갯벌이 품어주고 하늘이 보듬어 주어야 피어나는 바다의 꽃. 그 귀한 천일염을 얻기 위해선 보통 이십오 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곳 증도에서는 미리 예약만 한다면 남녀노소 누구나 소금꽃을 피울 수 있는데요. 전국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천일염 최고의 생산지 신안군. 그 중심이 되는 섬 증도. 예순여섯 개의 소금 창고를 지닐 만큼 단일 염전으로는 전국 최고의 면적을 자랑합니다.
저희 태평염전은 한 백사십만 평 됩니다. 어, 얼른 이제 생각하시기에 얼마나 면적인지 잘 모르시겠지만은 백사십만 평 하면은 여의도 면적이 한 두 배 정도 됩니다. 연간 생산량, 소금 생산량은 한 만 오천 톤에서 만 육천 톤 정도가 생산되고 있습니다.
신안군에서 생산되는 천일염은 염도가 낮은 반면 수분과 미네랄은 풍부해 세계적으로도 명성이 높은데요. 볕과 바람이 보듬어주고 염부들의 땀이 보태져 영그는 바다의 보석. 하지만 소금 맛을 결정하는 일 등 공신은 다름 아닌 때묻지 않은 갯벌입니다.
어디 한 군데 뭐 오염된 지도 없고 이 뻘 자체가, 갯벌 자체가 깨끗하게 좋- 좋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저 청정 지역에서 나는 소금이 천일염이 제일 좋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갯벌의 영향을 고스란히 하는 바닷물에 태양과 바람의 보드라운 손길, 거기에 염부의 정직한 땀방울이 더해져 증도의 명품 천일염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전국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신안 천일염. 특히 일본 원전 사태 이후 일본으로의 수출이 증가하는 등 국내는 물론 국외에서도 다양한 관심과 인기가 더욱 높아지고 있는데요. 신안 천일염이 주목을 받으면서 증도는 소금이 만들어지는 과정과 각국의 소금을 만날 수 있는 소금 박물관부터 기관지염과 피부염, 그리고 불면증에 좋은 소금으로 만들어진 소금 동굴까지 다양한 체험이 생겨났는데요. 덕분에 증도는 무사람들에게 더욱 사랑받는 섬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갯벌이 주는 풍요와 깨끗한 자연에 터를 잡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섬의 서쪽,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우뚝 서 있는 곳. 그곳에서 매일 말을 타며 섬을 지키는 한 사람. 바로 십 년 전 처음 말을 타기 시작한 조종인 씨. 처음엔 그저 말이 좋았지만 말을 타며 벗삼은 증도의 아름다운 풍광에 반해 지금까지 타게 된 것인데요.
증도 하면은 요 국내뿐만 아니고 해외에서도 알아주는 곳이기도 하고, 국내에서는 여기 왔다 가는 관광객들이 자랑거리로 생각하고 살기도 좋고 엄청 좋은 곳이죠.
매일같이 말을 타는 조종인 씨. 하지만 그에겐 잠시 말 타는 것을 멈추게 하는 특별한 취미가 하나 있습니다. 증도에 때묻지 않은 자연이 선사한 또 다른 선물, 바로 짱뚱어 덕분인데요. 작년 섬을 뒤덮은 태풍, 볼라벤의 흔적이 아직 채 가시지 않고 남아있는 곳. 그곳에서 펼쳐지는 장관. 험한 풍파를 이겨낸 작지만 강한 생명들의 화려한 움직임인데요. 하지만 그 가운데 조종인 씨가 찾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독특한 생김새와 움직임으로 갯벌을 누비고 다니는 짱뚱어가 바로 그 주인공. 짱뚱어는 영광에서 신안 강진을 지나 순천만까지 청정 자연을 간직하고 있는 서남해안 갯벌에서만 만날 수 있는데요. 사람의 소리와 작은 움직임에도 민감한 짱뚱어는 보편적으로 훌치기 낚시로 잡습니다.
낚싯대 좀 소개 좀 해주십시오.
아니, 이거다 납을, 이게 꾸불리 가서 이 안에다 납을, 납을 부숴 넣게 가지고 그 몽창 무게가 있어야 되니까.
예.
무게 없으면은 저리 던질 수가 없을 게.
작은 추를 매단 기다란 낚싯대를 던져 짱뚱어가 눈치채지 못하게 재빨리 낚아채는 낚시법. 얼핏 보기엔 쉬워 보이지만 작은 몸짓에 비해 빠른 몸놀림을 가져 갯벌의 제트기라 불리는 짱뚱어를 잡는 것은 그리 쉽지만은 않은 일인데요. 하지만 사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익힌 손놀림과 눈썰미로 짱뚱어 잡이에서 베테랑 중 베테랑으로 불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의 레이더망에 걸렸다 하면 놓치는 법 없이 모두 잡아내는 이남창 씨가 바로 그 주인공. 증도에 터를 내린 그는 한평생 바다에 기대어 살아왔는데요. 마땅히 먹을 게 없어 항상 배고프던 그때 그 시절부터 그와 섬 사람들은 갯벌의 지천으로 널려있는 짱뚱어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크기에 비해 소고기보다 높은 단백질을 지닌 덕분에 섬 사람들의 부족했던 영양을 채워준 서민 대표 보양식 짱뚱어.
거기에 눈에 띄는 생김새에 갯벌을 뛰어다니는 독특한 습성으로 갯벌에 나가기만 하면 언제든 쉽게 얻을 수 있었는데요. 특히 풍부한 갯벌의 영향으로 전국에서 짱뚱어 개체수가 가장 높은 곳인 신안 증도. 뻘이 무르고 깊은 갯벌 탓에 짱뚱어 잡이에는 갯벌 위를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뻘배가 필요합니다.
소리가 깔끔해갖고
육지의 자동차 못지않은 갯벌 위 뻘배. 하지만 그 무게가 만만치 않아 이동이 어려운데요. 때문에 갯가 근처 산귀퉁이는 오랜 세월 섬사람들의 뻘배 주차장이었습니다.
이제 놔줘야지. 누가 가져가긴 안 테니까. 많이 도둑 맞기도 했어요. 갖다 때려 부셔버린 사람도 있고.
근데 요즘은 누가 안 가져가죠?
이 한국찌개 놔두면은 모르게 안 가져가지.
이 짱뚱어는 일 킬로그램에 요즘 어느 정도 가격이 형성됩니까?
이게 하나에 천 원씩 받아요.
한 마리에 천 원이에요.
예.
마리수로는 몇 마리 정도 될까요, 그러면 오늘?
이거요?
예.
한 사백오십 마리 되겠어. 옛날에는 보통 한 오백, 육백, 칠백, 팔백 개, 구백 개도 잡고 했는데 지금은 많이 잡아야 오늘 최고. 오늘 생긴 사람이 안 들어오는데 한번 낚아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굽고 좀 개수 더 잡고 저 계속 낚은 자리는 벌써 여시가 돼갖고 내가 들어가면 싹 딱 들어가 버려.
아, 움직이는 소리 나면 다 도망갑니까?
아니 나를 보고 그냥 들어가 버려요. 한 삼십 미터 전방에서 막 싹싹 다 들어가 버려.
수많은 생명을 품고 살찌우는 갯벌에서 또 다른 삶을 이어가는 사람들. 그들의 진한 삶의 이야기가 전해지는 신안 증도입니다. 여섯 개의 유인도와 백팔 개의 무인도를 거느리는 다도해의 중심섬, 신안 증도. 서해의 황금 갯벌을 너른 밭삼아 사계절 풍성했던 부지런한 사람들의 섬. 자연과 사람이 함께 기다려야 피어나는 바다의 꽃, 천일염이 만개하고 무엇이든 정직하게 마주하고 또 느긋하게 기다리는 법을 배우며 풍성히 내어주는 자연의 넉넉함을 배울 수 있는 곳.
태양과 바람, 그리고 시간마저도 쉬어가는 느려서 행복한 섬, 신안 증도입니다.